오늘은 영상에 맞춰 자동으로 사운드를 생성해주는 기술인 MMAudio를 테스트해봅니다. 공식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듯 다양한 장면에 대해 인공지능이 알아서 적절한 사운드를 생성해주기 때문에 영상과 함께 사용하면 그 활용도가 무궁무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먼저 MMAudio를 ComfyUI에서 사용하기 위해 custom node를 설치해야 합니다. 아직 ComfyUI 매니저에서 검색이 되지 않으므로 구글에서 MMAudio를 검색한 뒤 TJ님의 GitHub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설치 방법은 여느 custom node와 동일합니다. Git clone한 뒤 라이브러리를 설치해주시면 됩니다. 페이지 상단의 Git 주소를 복사한 다음 터미널을 열고 가상환경에 진입합니다. Custom node 폴더로 디렉터리를 이동한 뒤 git clone을 진행합니다. Clone이 완료되면 MMAudio node 폴더가 생성됩니다. 해당 폴더의 requirements 텍스트 파일에 listing된 라이브러리를 설치해줍니다. 모델은 총 4개를 다운로드 받아주셔야 합니다. 4개의 모델은 각각 precision에 따라 FP32, FP16 버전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시에서는 FP16 모델들을 다운받아 사용했습니다. 다운로드 받은 모델은 모두 models 폴더에 MMAudio 폴더를 만들어 옮겨줍니다. 이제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MMAudio custom node 폴더의 example 폴더에 가면 예시 workflow가 있습니다. 해당 workflow를 ComfyUI에서 불러옵니다. 비디오 모델로 생성한 짧은 영상을 로딩해 보겠습니다. 우선 별다른 설정 없이 workflow를 실행해 봅니다. 최초 실행 시 엔비디아 모델이 추가 다운로드되며 시간이 조금 소요되지만 그 이후부터는 빠르게 사운드가 생성됩니다. 기본 프롬프트에 피카츄 poking이라고 되어 있어 이상한 소리가 생성된 모습입니다. 프롬프트를 수정하고 다시 소리를 생성해 봅니다. 이번에는 프롬프트의 내용에 맞게 자동차가 달리는 소리가 생성되었습니다.
영상을 자동으로 설명하도록 하면 직접 프롬프트를 작성하지 않더라도 영상에 맞는 사운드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LLM을 사용해도 되지만 예시에서는 조금 더 가볍고 빠르게 사용 가능한 Florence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Florence 노드들을 구성해준 뒤 Video Helper 노드에서 Select Image 노드를 추가합니다. Select Image 노드를 통해 원본 영상의 첫 프레임을 추출하여 Florence에게 넘겨줍니다. 이제 Florence는 원본 영상의 첫 프레임 이미지를 참고하여 영상의 구성 요소들을 설명해주게 됩니다. Florence는 이미지를 보고 설명하기 때문에 captioning된 텍스트에는 비디오가 아닌 이미지란 단어가 등장합니다. 이미지에 관련된 단어를 모두 비디오로 교체해주는 텍스트 치환 노드를 연결해줍니다. 치환된 텍스트를 MMAudio Sampler의 프롬프트로 연결한 뒤 workflow를 실행합니다. 이제 사용자가 직접 프롬프트를 입력하지 않더라도 원본 영상에 맞는 적절한 사운드가 생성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다양한 영상에 대해 다양한 사운드를 생성해 볼 수 있습니다. MMAudio 공식 페이지를 보면 8초 영상을 학습에 사용했기 때문에 기본값을 8초로 두고 있다고 합니다. 보통 오픈소스 영상 모델로 생성하는 영상의 길이가 8초보다 짧기 때문에 다수의 비슷한 영상이 있다면 다수의 영상을 묶어서 8초 길이를 만들어 소리를 생성해 볼 수도 있습니다. 예시에서는 3개의 영상을 불러와 하나의 영상으로 합한 뒤 이를 기준으로 소리를 생성해 봅니다. 3개의 Video Loading 노드에서 불러온 이미지를 순서대로 모두 batch image로 묶어줍니다. Video Combine 노드를 추가해 하나의 영상으로 만들어줍니다. Select File Names 노드를 추가한 뒤 설정값을 -1로 세팅하면 가장 최근 파일을 불러오게 됩니다. Video Loading 노드를 추가하고 File Names를 비디오 경로에 연결해주면 앞에서 묶은 영상을 바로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제 묶어줄 영상을 모두 불러온 뒤 첫 번째 영상의 영상 정보를 읽어 Video Combine 노드의 frame rate를 설정해줍니다. 모든 설정이 완료되면 workflow를 실행하여 사운드를 생성해봅니다. 예시에서는 총 10초가량의 영상에 등장하는 3개의 장면에 대해 각각 차량의 운행 소리가 잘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직은 quality가 매우 좋지는 않지만 최근 계속해서 발표되는 영상 기술과 함께 영상에 맞는 음성 생성 기술까지 빠르게 발전하고 있어 앞으로가 더욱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